대한민국을 세계 오 대 과학 강국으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인공지능, 양자기술, 우주항공과 같은 십 대 미래 전략기술을 대통령 빅 프로젝트로 추진하겠습니다. 과학기술혁신 부총리제를 도입해서 국가과학기술 혁신을 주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부상하는 영토인 우주기술을 자립을 넘어서서 우주강국으로 도약시키겠습니다. 디지털에 특화된 미래 인재를 백만 명 양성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약 백삼십오조 원의 디지털 전환 투자로 이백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바람과 햇볕이 달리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겠습니다. 태양전지, 풍력발전, 에너지 저장장치, 그리고 이를 활용한 친환경 미래차와 같은 다양한 분야의 기술을 서둘러 개발하겠습니다. 국민소득 삼만 불의 주역인 제조업을 오만 불 성장해 새로운 주역으로 만들겠습니다. 글로벌 보호주의 강화에 맞서서 제조업의 공급망을 자립하고 산업 주권을 지켜내야 합니다. 아직 취약한 소부장 산업을 더 확실하게 육성해서 글로벌 소부장 핵심 국가로 도약해야 합니다. 우리 제조기업이 글로벌 탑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과감하게 지원하고 규제도 합리화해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을 위해서 모태펀드를 십조 원으로 기술보증의 보증 규모를 두 배로 확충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디지털 전환, 이에스지 전환을 위해서 컨설팅과 투자 비용을 지원하겠습니다. 문화 선도 국가를 목표로 서비스업을 성장산업으로 키워내야 합니다. 법률, 회계, 건축, 금융과 같은 지식 서비스업 중심으로 서비스업을 고도화해내야 합니다. 세계 일류 콘텐츠 개발에 과감하게 지원하겠습니다. 현재 예순아홉 개인 세계 일 등 수출 제품을 백 개 이상으로 늘려야 합니다. 범정부 차원에서 통합 수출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메타버스 수-, 무역 플랫폼과 같은 새로운 지원 체계를 확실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우선 대학 교육 지원을 획기적으로 늘리겠습니다. 대학이 미래 산업에 대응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바꾸겠습니다. 지역 대학의 혁신체제를 구축하고 대학 도시 건설도 추진하겠습니다. 지역과 국가를 초월하는 온라인 중심의 대학 교육을 확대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오극 삼특 체제로 재구축해서 초광역 메가시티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메가시티는 네트워크 도시를 지향하고 실질적인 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고속철도를 중심으로 국가 교통체제를 완전히 재편하겠습니다. 그 일환으로 광주, 대구, 달빛 내륙철도 조기에 추진하겠습니다. 주요 이동수단을 고속철도로 전환해서 입체적이고 친환경적인 전국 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을 비롯한 항공교통망 구축도 차질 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수도권과 부산 이런 대도시 도심철도 구간을 지하화해서 도심의 단절을 극복하고 지역 상황에 맞게 활용 가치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